가자. 오빠가 운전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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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유튜버 Woolly Bully입니다. 여보세요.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오늘 말이죠. 예, 그동안 우리 와이프 생일도 챙겨주고 제 생일도 챙겨줬던 그 best friend 케이리 양의 생일이에요.
내일이야.
내일이야? 생일입니다. 내일이. 예, 그래가지고 오늘 노는 날이라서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의리가 있잖아요. 예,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생일 케이크를 들고 surprise, 예, surprise 파티, surprise 파티라기보다는 좀 뭐 그냥 생일 케이크라도 조그만 거 하나 사가지고 한번, 예, 갖다 주러 지금 잠깐 지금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또 복장을 또 챙겨가지고 출동하겠습니다. 자, 케이크를 봤을 때의 그 케이리의 그 반응은 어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케이크 사러 갔다가 집으로, 친구 집으로 바로 가면 되겠죠? 예, 케이크는 뭐 어디 파리바게뜨로 간다고?
어, 빨리 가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동!
내가 생크림 먹어. 크림 좋아해. 그냥은.
자, 여러분, 빨리빨리 숨어! 자, 여러분, 예, 케이크를 사들고 친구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나 지금 빠져나왔어. Freeway에서.
불 붙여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음, 야.
어디 왔냐고 전화 왔어?
어, 그래서 지금 freeway에서 나왔다 그랬어.
지금 어디 왔냐 물어보는 거니까 바쁜가 봐.
그러니까 빨리 해야 돼.
아이, no, no, no.
잠깐만, 이거 줘야 되지. 줘야 되잖아.
케이크 누가 드는 거야?
오빠가 드는 거라니까 내가 촬영하고. 저 박스 어떡할 건데?
아니지, 네가 들고 간다며.
아니지, 그 다음에 다시 얘기했잖아. 오빠가 들고 마이크 하고 내가 촬영하고 아이비 들고. 얘기 다 끝난 거 아니었어?
녹화 중이야.
카메라 돌려야지. 카메라 돌려야지. 어머, 뭐야?
짜자잔! 짠짠짠짠!
이거 틀어줄게. 예!
가만있어 봐. 얘 뭐야? 얘 모카야?
아니, 아이비.
2, 1, 2, 3, 4, 1, 2, 3, 4, 1, 2.
오빠 빨리 신발 벗어.
박수!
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요, 캐리님. 축하 축하 축하. 바이바이.
내 신발 벗으라 했지.
박수.
어.
아, 카메라가 안 찍혔다네. 아, 어떡하니?
빨리 신발 벗어.
응? 어떡하니? 카메라가 안 찍혔어.
I want video. 나 다시는 오지 말라는 거야?
우와, 이거 뭐 피오니야?
코코! 코코! 코코 완전 개무시하는데?
걔는 진짜.
이거 왜 내가 다 가져가요?
생일 surprise 완전 오늘 완전 실패. 카메라 녹화 버튼 안 눌러가지고 완전 실패. 아.
운전 조심해.
Bye, thank you. Happy New Year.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동네 방송 좀 우와, 정말 좋아.
생일 축하해.
정말 최고의 생일 선물이었어.
아, 아쉽게도, 예, 오늘 우리 와이프하고 저하고 이게 손발 꿍짝이 안 맞아가지고 녹화 버튼을 못 눌렀어요.
아니야, 오빠가 버튼 안 누른 거를 왜 나랑 꿍짝이 안 맞았다고 그래?
어? 아니, 이렇게 보고 안 누른 것 같으면 누르든지 해야지. 어떻게 됐든 촬영 기사였잖아요. 그 내가 찍는다 그랬잖아. 그래서.
그래, 미안합니다.
아, 참 아쉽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완전 실패. 예, 오늘의 미션은 완전 실패했습니다. 완전 실패. 내일은 또 좀 더 나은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가자. 아, 오늘
말 안 하고 그냥 찍어.
촬영 실패 벌칙, 촬영 실패 벌칙으로 우리 촬영 기사님께서 노래를 한 곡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들한테 미안하다는 의미로 <laughs> 노래 한 곡. 예. 괜찮겠습니까?
<laughs> 왜 대답 안 하세요?
왜 내가 노래해야 되는 건지 난 정말 이해가 안 가.
아니, 오늘 촬영 임무 촬영 기사는 그래도 내가 아니었고 당신이었으니까. 아무튼 노래 한 곡 해.
오빠, 인생을 성공한 사람은 있잖아. 절대 남 탓을 하지 않아.
<laughs> 아니, 그 내 노래는 그래 그러면은 내 노래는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많이 들어봤으니까 우리 와이프 노래도 한번 들어봐야지. 또 새해 특집이잖아. 또 새해는 또 첫 콘텐츠고 이러니까. 어?
핑계 좋은데?
저 뭐 저기 그 찬송가라도 괜찮으니까. 가요 아는 거 없으면 찬송가라도 괜찮으니까 찬송가라도 한번 들어봅시다. 자, 뮤직 준비.
근데 이거 전곡 다 넣지 말고 중간에 하이라이트 부분만 넣고 끊어. 짧게만 넣고.
알았어, 끊을게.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야, 그 립싱크 하면 안 되지.
오늘 그가
아니, 그 립싱크잖아.
이루시는 것 보리라.
아이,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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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말씀 의지하여
아니, 이건 아니지. 립싱크라고 그러세요. 주작, 주작. 잘못 걸리면 큰일 나요, 이거. MR, MR 없어?
알았어, 부를게. 아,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 끝난 거야?
어.
아, 고맙습니다. 예, 새해 신년, 신축년 새해 첫 특집 컨텐츠. 예, 우리 best friend 케리님의 생일 surprise 파티 컨텐츠를 오늘 하려고 아침서부터 막 복장도 이렇게 또 챙겨 입고 또 와이프랑 또 이렇게 또 준비를 했는데, 예, 아쉽게도 뭐 저희가 이제 좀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하는 바람에 <laughs> 예, 좀 실패하긴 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예, 우리 또 와이프가 또 뭐 우리 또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또 새해 특집으로다가, 예, 못 부른 노래지만 또 이렇게 또 노래 한 곡 한번 올렸습니다.
오빠보단 잘한다.
예. 아, 노래하면은 뭐 제가 좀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
내가 낫지, 오빠보다는.
아, 그렇습니까? 예.
뭔 소리야?
아, 그러면은 울리불리가 노래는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1번 눌러주시고요. 아니다, 와이프가 훨씬 낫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2번 눌러주세요.
2번.
댓글에, 예, 많이 달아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울리불리 오늘 또 하루 일요일 쉬는 날, 예, 요렇게 한번 또 일상, 예, 하루 일상 컨텐츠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예, 찍어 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2021년 신축해에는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울리불리라는 모든 분들에게, 아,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 7일 7일 7영상, 예, 울리불리, 예, 간다면 간다 노빠꾸 울리불리 가늘고 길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예, 맹세하고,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봐요. 바이바이. 충 땅. 여기까지.